어떠한 단체보다도 더 애국심이 강한 그러한 모습을 오늘 참배하는 모습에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칠 년을 돌이켜보면은 어, 우리 공화당은 어, 그야말로 민초들에 의한 정의로운 정당이다. 그리고 우리는 말로 하지 않았어요. 행동하는 정당. 또 우리, 우리 공화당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깨끗한 정당 문화를 정, 만들었습니다. 우리 공화당에 있으면서 어, 버티지 못해서 나간 분도 있어요. 왜? 뭐 일반 정당하고 전혀 다른 정당이니까. 어, 자생이라는 게 뭡니까? 우리 스스로가 당비 내고 후원금 내고 집회를 가면은 지방에서 서울 집회에 오던 또 어, 경기 수도권에서 지방을 가든 다 각자가 회비 내면서 어, 그러한 집회나 행사에 참여하는 그러한 모습들의 정당은 칠십삼 년 정당사에 없었습니다. 유일한 정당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위대한 우리 공화당의 위대한 정당인이다. 우리 공화당 당원이라는 데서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저도 어, 다른 사람에 비하면 정치를 오래 했죠. 스물아홉 살 때부터 정치를 하기 시작했으니까. 제가 지금 예순다섯이잖아요. 그러면은 얼마나 오래 했습니까? 어, 삼십육 년 한 거잖아요. 그런데 당당하잖아요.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 당당하듯이 저도 그 정치의 역경 과정에서 당당합니다. 그래서 누가 뭐라 해도 저는 뭐 언제라도 누구하고도 토론을 할 수 있고, 뭐 소위 말하는 이재명, 이준석, 한동훈 등등등 어떠한 정치인과도 같이 앉아서 맞짱 토론할 수 있는 사람, 또 그러한 위대한 당원들을 모시고 있는 당대표로서는 굉장히 저는 복받은 사람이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공화당이 어, 진실, 정의, 자유라는 가치를 걸고 이제는 대한민국의 가장 올바른 정당, 가장 깨끗한 정당, 그렇지만은 불의에 대해서는 가장 무서운 정당, 이런 정당의 모습을 우리는 이제 이미 칠 년을 했고, 그 칠 년 과정을 겪으면서 여러분들은 이미 어, 이념적으로 어, 우리 우파 정당으로서의 가치를 제대로 어, 실현하고 있는 그러한 정당인의 모습을 갖춘 겁니다. 음, 천 명의 하나의 의인이 있다 이렇게 했지만 우리가 어, 여러분들 어, 그냥 뭐 오십만 이러니까 작은 것 같죠. 근데 전체 오천만에 백분의 일 명이에요. 백 명 중에 한 명이 우리 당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다 보면 우리 공화당 당원이라는 얘기를 듣는데 뭐 하나 표가 왜 안 나왔지 뭐 이런 얘기는 하지만은 백 명 중에 한 명이 우리 공화당 당원, 천 명 중에 한 분이 우리 공화당에 매달 당비를 내는 당원이에요. 그게 엄청난 숫자라는 거잖아요. 근데 그동안에 매도됐고 왜곡되고 또 자기들의 판단에 있어서 좌파는 좌파대로, 어, 용기 없는, 어, 부끄러운 우파는 우파대로 우리 공화당에 대한 여러 가지 잘못된 인식들을 했지만은, 어, 금성순 우리 위원장님 말씀대로 엄청나게 많은 변화의 과정이 온 겁니다. 어, 제가 당대표로서 여러분한테 이천이십사 년 새해 첫 우리 연석회의에서, 어, 시무식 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신감을 가지셔야 된다. 우리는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을 추고도 없애서는 안 된다. 여러분의 만든 정당이 얼마나 위대하다는 것은 여러분 스스로가 깨달아야 된다. 제가 그래서 칠십오 년 정당사에 이런 정당은 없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자신을 가지고 자신감을 가져야 됩니다. 요즘 각 시도당 위원장님들하고 우리 지도부가 가장 고민하는 것이, 어, 우리 오만 삼천 중에서 십분의 일, 책임당원 십분의 일에 오천삼백 명의 당원을 간부화하자. 이래서 지금 한 이천 명은 대강 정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 각 이천 명의 명단을 전국적으로 읍면동으로 다 분포를 하고 있고, 어, 그것이 이제 물론 총선에 대비도 되지만 한편으로 봐서는 앞으로 있을 우리 공화당의 큰 그림을 그리는데도, 어, 우리가 준비를 하고 있다. 그래서, 어, 일월 달, 이월 달 중으로는, 어, 십분의 일, 우리 책임당원의 십분의 일 오천삼백 명의 당, 당원의 당 간부화를 통해서 그분들이 핵심적인 우리 당의 중심 역할을 하시도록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칠 년 세월이라는 게 사십 대 분들이 오십 대 중반이 됐고요. 오십 대 분들이 육십 대 중반이 되고 육십 대 분들이 칠십 대 중반이 되는 그러한 세월입니다. 작은 세월이 아니에요. 아기가 나서 칠 년이 지나면요, 초등학교 입학하잖아요.
뭐 혼자 일해요.
이, 이 칠 년의 세월을 뭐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씩 만난 게 아니고 매주 만났잖아요.
그동안 혼자 일한다.
매주. 그것도 아스팔트에서 매주 만나서 서로 안부를 전하고 서로 눈빛으로 얘기하고 이 암울한 이 암흑의 시대를 어떻게 깨쳐나갈 거냐.
일이 덜 이래 밖에 신발을 가만히 있으면 이십만 원 받고.
누가 보든 안 보든 우리 공화당 동지들은 허평환 장군님부터 제가 태극기를 들고 나갈 테니까 국민 여러분 용기를 잃지 마십시오. 대한민국이 정의가 살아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여야 됩니다. 우리가 앞장서서 우리가 희생함으로써 많은 태극기들이 부활을 했죠. 그 중에서는 또 엉뚱한 짓 하는 태극기도 뭐 목사님 같은 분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국민들한테 용기를 주고 우리 대한민국 다운 대한민국에 우리가 얼마나 큰 중요한 역할을 했던가라는 생각을 하면은 어, 이천이십삼 년 맞는 오늘 첫 시무식에서 저는 가슴이 뜁니다. 아, 정말 어, 전 세계에서 조원진은 정말 행운, 행을, 행복을 어, 받은 사람이구나. 여러분과 같은 동지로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저는 감격스럽고 어, 다시 한 번 더 어, 제 이 가슴을 뛰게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뵈면서 어, 감사를 드립니다. 어, 오, 일월 달에 중요 일정은 저희들이 이제, 어, 대구